이 시대의 힘, 이 시대의 파워, 슈화가 왔습니다. 오늘 캐바는요, 편집샵 왔습니다. 또 제가 진짜 잘하는 그런 거잖아요. 오늘 패션? 오늘 OOTD는요. 말해 뭐해. 8만 원, 30만 원. 얼마예요 이거? 5만 원, 아예 5만 원이요. 말해 뭐래. MZ세대 hot girl. 바로 나요. MZ세대 hot girl. 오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누군데? 누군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선배님이에요?
네, 제가 오늘 슈화 씨 가르쳐줄 스태프고요. 올해 3월부터 일했고요.
아, 성우부터요?
4달 된 것 같아요.
그거 우리 친구 하자요.
안 되죠.
우리 MZ 시대 아니에요?
여기 돈 벌러 오신 거예요. 여기 스트리트 무드를 소개하는 편집샵이에요. 제가 보드를 타고 온 게 street boarder들한테 파생된 문화가 스트리트 패션이거든요.
네. 네.
제가 그래서 타고 왔어요. 선글라스 멋있네요. 한번 써봐도 돼요?
아니, 소발 됐죠. 진짜 잘 어울려.
저희가 제공드리는 가방이 있어요.
네.
이거를 착용해 주세요.
아, 직원 가방? 안에 뭐 있어요? 아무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요. 옷을 챙겨야 돼요.
아, 창고 있어요?
하나씩.
이것도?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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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요.
얘 안 뺐잖아, 얘.
아, 예, 알겠어요?
내가 뺄게요, 이제.
네. 선생님 빨리 빼주세요.
네.
Let's go.
갈까요? PEER 로고가 목 앞으로 가게 걸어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옷을 이렇게 끼면 안 되고 본인 옷 이렇게 안 걸잖아요.
늘어나요? 나 그렇게 걸었는데요. <laughs> 오늘 패션가 뭐예요? 의미가 있어요?
내 패션관은 깔맞춤, 노란색, 시멘트색, 포인트.
아. 아.
저는 제가 스타일리스트입니다. 편집샵을 왜 일하게 됐나 궁금하지 않아요?
아니요. 어제 술 많이 마셔서 어지럽네요. 선배님!
자, 여기다가 걸 거예요. 집에 있는 옷 정리하듯이 이렇게 정리하면 되니까
아, 제 집에 있는 옷이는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집에서 이렇게 정리하는데.
이렇게 정리하셔야죠, 이렇게.
아, 이렇게 분리해야 돼요.
네.
아, 근데, 아예 만져, 만져?
이런 것도 만져줘야 돼요, 이렇게. 네.
네.
예쁘게.
예쁘게 웃으면서.
내 옷처럼. 아, 여기까지 하면 되죠? 이 선 안 오면 되죠?
여기까지 하면 돼요. 안에도 꼼꼼하게 밀어줘야 돼요.
꼼꼼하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귀엽게.
귀엽게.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 아래도.
꼭 팔아줘.
와플 좋아해요, 와플?
저 와플 안 좋아해요.
햄버거.
햄버거도 안 좋아해요. 간장게장 좋아해요. <laughs> 네, 없죠.
간장게장이요. 이게 왜 나왔냐면 간장게장은 여수가 유명하잖아요.
네. 네.
여수엔 PEER 매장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울산에 10월에 PEER 매장이 들어와요.
아, 피어? 네. 네.
간장게장처럼 머리에 넣어놓으세요. 이제 고객님들한테 이목을 끌 수 있게 스타일링 자신 있어요?
네.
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하면 되죠.
예쁘게 입혀야 돼요, 예쁘게.
네, 걱정하지 마요. 초록색 가방. 아, 내가 좋아하는 신발이다. 이런 신발도 집에서 한 10개 있어요. 색깔별로. 원피스! 나 마네킹 아니야? 어서 오세요. 여기 보세요. 손님 있어요. 아, come on, baby. 선배님 다 됐어요. 괜찮죠?
한번 입혀볼까요?
마네킹 어디? 설마 이 사람이요? 이 사람이요?
이 사랑이에요.
진심이에요?
편견 없으시다면서.
없어요.
내가 이거를
너무 부끄럽네? 아, 야! 헤이.
자, 이제 바지를.
아, 제가요? 제가 해도 됩니까?
아니, 그럼요.
또로 열려.
바지야 열려라.
아! <laughs> 했어요.
안 됩니다.
그래, 그래. 야, 진짜 있어요. <laughs> 진짜 있어요. 있다니까요? 짠짠, 나의 패션, 나의 처음 마네킹.
나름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오늘의 룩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저는 여름 좋아하는데 근데 타기 싫어요. 그래서 외투 입혔어요. 대박. 그리고 감성 있잖아요. 원피스 입고.
이게 맞아요?
맞아. 제 자존심이에요. 네.
이것도 예쁘게.
네, 근데 이거 손가락 안 껴주네? 모자 될 수 있네.
편견을 가지면 안 돼요.
너무 센스 있어.
자, 손님이에요.
네.
그냥 안녕하세요, 피어입니다 해주셔야 돼요.
아, 제 손님이요?
네.
다 별론데요? 어머, 어떡하지? 저 신상품 없어요?
저희가 고객님이 입고 있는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아, 진심, 아, 진짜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저 좀 hot girl, 요즘 hot girl 스타일 좋아해요.
핫걸이요.
네.
여기 연진이 치마. 비슷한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예쁘죠?
네, 선배님 사주세요.
어서 오세요. 피어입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보고 가세요. 없는데 사람이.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잘 보세요. 제가 추천할까요? 아, 네. 만약에 오늘 좀 열정하게 살고 싶다. 빨간색 추천합니다, 여기. 그리고 진짜 외로우면 강아지? 네, 바지. 네. 또 요즘 바비가 완전 유명하잖아요. 여기 핑크색 또 잘 어울려요. 아, 이거 괜찮아요? 계산은 저쪽이요. 근데 왜 혼자 왔어요?
아빠 생일 선물 사러.
아, 아빠 누구요? 근데 자기 선물을 샀어요? <laughs> 카드는 아빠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키 커요? 직업 뭐예요?
저희 모델 하고 있습니다.
아, 모델이요? 저랑 키도 비슷하고. 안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제가 옷 좀 추천할게요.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아니, 그래도 골라보시고 주자.
아, 저 골랐어요. 오, 저 고른 거예요. 저 여기서 일했어요. 저 3시간 일했어요.
3시간이나요?
네. 어때요? 얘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시크한 옷이 있어요, 선배님.
시크.
시크. 오.
역시 흑청이 시크한 거 아닐까요?
오, 저 흑청 좋아해요. 굉장히. 오, 진짜 멋있어요.
어머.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아, 이거 얼마나
69만 9천. 30% 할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30% 하면 40만 원 초반대.
와, 40만 원? 완전 많이 할인됐는데? 네.
사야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딸이에요? <laughs> 직장 동료.
직장 동료.
동료요?
네.
어디서 다녀요?
요 앞에서 다.
저 여기 왜 왔어요?
슬리퍼 한번 보러 왔어요.
아, 슬리퍼요? 슬리퍼 좋아하세요? 직장인은 슬리퍼 좋아하는 거예요? 색깔 어떤 거 주로 좋아해요?
어떤 게 이쁠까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두운 거, 회색.
한번 신어봐도 되죠?
네, 신어봐도 되죠.
양말 신었는데.
아, 양말 신어. 아, 네.
괜찮네.
네, 벗으세요. 드디어 밥 먹을 수 있네요. 이거 이제 해장할 수 있어요?
해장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뭐예요?
한잔 한 것 같아서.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이에요. 이렇게 sweet한 선배님이었어요. 네, 근데 안녕하세요.
정은성이라고 합니다.
은성?
네, 은성.
뭐야, 양성, 음성, 그 음성이야?
식사하시죠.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어요.
아, 몇 년 만났어요?
6년 된 것 같아요.
6년?
6년이요, 거의.
선배님, 결혼하셨어요?
저 여자친구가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근데 저는 술을 잘 안 마셔요. 3, 4년 동안 술을 안 마시다가 그래서 계속 마셨어요. 그래서 취했어요. 얻었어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요?
알코올성 치매에 걸릴 수 있어요.
그 뭐예요?
토마토 주스를 많이 드세요. 아니면 커팅 파인애플을 드세요.
아니,
키위가 위장에 좋은데 그린 키위를 많이 드세요.
지금 보면 좀 키위 같기도 하고. 선생님, 여기 티슈 묻었어요. 머리카락.
진짜요?
아니, 저 만져도 돼요.
진짜 있어요?
하나, 여기서 하나 골라주세요.
그러면은 초록색 어때요?
초록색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리는.
그래요?
와.
잘 어울려요?
다른 거 한번 파란색 한번 껴볼까요? 좋아요.
안 들어가는데?
그러면
아, 근데 이거 비싼 모자인데? 상관없어요.
진짜요?
네.
이 두 개 하나 골라요.
노란색으로 할게요.
노란색 한번 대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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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꼭 사야 돼요. 꼭 사야 돼요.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진짜 좋아요.
가격 확인 안 하셔도 됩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옷이 보러 왔어요?
오늘 친구 생일이라서.
아, 제가 찾아줄까요?
네.
자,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섹시. 아니, 그건 아니.
<laughs> 회색도 있어요. 회색 한번 봐봐요.
예쁘다.
49,000원. 어머니, 49,000원이요. <laughs> 근데 우리 동생 안 사도 돼요?
너무 커요, 이거.
아, 잠깐만 보여줄게요. 이런.
괜찮다.
그쵸?
엄마, 나 이거 사줘.
<laughs> 지금 초등학교예요?
네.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있죠? 있죠? 아, 있대요. <laughs> 왜 좋아해요? 그 사람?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키 커요?
네.
헉, 진짜요? 얼마나 커요?
한 140?
아, 140이요. 고백할 거예요?
엄마, 연애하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어머니 연애하면은 허락해 줄 수 있어요? 아직 안 돼요? 아, 할게요. <laughs> 우리 동생 영상 편지 한번 남겨요. 한마디 해. 네. 응.
사랑해.
너 사랑 알아? <laughs>
너 그거를 갖고 저로 가면 돼요.
아! 선배님 타요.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laughs> 우씨.
Let's go! 와!
<laughs> 쭉 가야 돼요.
야! 너무 더운데? 여기 야외보다 더 더운데?
여기 진짜 더워요.
선배님 천천히. 아, 빨리. 너무 너무 더워. 선배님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빨리.
이거를 쌀 테니까 직접 올리시면 돼요.
이시디! 아! 아! 징징.
어휴, 어휴, 잘한다.
도와줘요.
싫어요.
왜 싫어요?
누구세요?
하나, 둘.
둘, 셋. 하나, 하나, 마지막. 오,
선배님, 오늘 너무 수고했어요. 우리 꼼대 선배님, 오늘 잘 만났어요.
꼼대 선배님.
혹시 돈 받아요?
아, 그럼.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잘 해줬지? 아유, 잘 해줬어.
잘해줬지. 잘해줬지. 안녕.
안녕.
여러분, 일하기 전에 술 마시지 마세요. 특히 소주. 오, 꽤 높았네?
오늘 시급 10,000원이고 5시간 근무해서 5만 원이에요.
괜찮은데? 오늘은요, 일단 처음에는 케미 잘 맞았어요. 근데 뒤에는 친해졌으니까 한참 편해졌어요. 그리고 창고 지하 5층까지 엄청 더웠어요. 4점 줄게요, 4점. 자, 여러분, 여기는 피어니가 저는 피아니스트를 춤출게요. <laughs> 나 여기에 다시 안 와. 퇴근!
섹시한데요? <laughs> 알겠습니다.